가지치기 잘하면 비료 주는 거보다 이게 나아. 쓸데없는 가지들이 양분 뺏어 먹는 거보다 쓸데없는 가지를 아예 잘라버리는 게 나아. 겨울이 지났으니까 물을 써야 하는데 난 매년 초에 이거 틀 때가 제일 겁나. 아직 녹지 않았을까 봐. 녹지 않으면은 관 터지면 큰일이거든. 일단 여기 드레인 밸브 열어놓은 거 저거 먼저 잠그고 해야겠어. 겨울에 얼지 말라고 맨 아래 밸브를 열어놨는데 이거 잠그고 이쪽도 잠가야지. 여기도, 여기는 한 군데는 열어놔야 하고, 여과기도 닫고 이쪽 여과기 쪽으로 가는 것도 잠그고, 마지막으로 이쪽 밸브를 잠그면 저 아래 지하에서 올라온 물이 이쪽에 잠겼으니까 이렇게 와서 타고 올라가면 이쪽 라인은 여기서 다 잠갔으니까 막혔고, 이쪽 라인으로 가는데 두 개 중에 저기 잠갔으니까 요리로 물이 떨어지면 정상. 몇 달 만에 물 쓰는 거지?
2년 만이지, 햇수로.
2년 만인가? 물을 틀어보자고. 어휴. 자, 한번 틀어봅시다. 올라온다. 오, 다 녹았어. 어? 관이 얼지 않았어. 갑자기 구정물이 쏟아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그동안 관 속에 쌓여있던 찌꺼기들이 씻겨 올라오는 것이니까 조금 기다리면 다시 맑은 물이 나옵니다. 으짜! 저거 봐. 지금 나오는 거는 이제 깨끗한 물이 나와.
금방 깨끗해.
관 속에 들어있던 찌정물 나오는 것 같아. 아, 이제 매일 물 쓸 수 있겠다. 응? 고무 패킹. 물 새지 말라고 배수구를 막아주고 여기 잠근다. 지난해 사용하면서 녹이 슨 부분을 보수하기 위해서 방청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농민신문으로 마스킹 작업도 했습니다. 참 용도가 다양합니다.
막혔나봐? 막혔어. 한 3분의 2 이상 남은 건데 안돼. 이거 봐. 지난해 3분의 2 정도 사용하고 나서 보관을 했었는데 방청 페인트가 나오는 미세한 구멍이 막혀버렸습니다. 하지만 바늘로 뚫어서 간신히 사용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근데 퇴비는 왜 안 오지? 1시간 다 된 것 같은데? 아, 이 사람들 약속은 내가 이해를 못하겠어. 이따가 오늘 중으로 이런 식으로 약속을 하더라고. 몇 시까지가 아니라. 아, 지금 3월 하순인데 아직도 퇴비를 안 갖다 주면 어떡해. 내년에 쓰라고 그러나? 적응하기 참 힘들어. 이 여물통이 45년 정도 된 것 같다. 끝!
오.
잘 됐지?
음.
아, 어제 아주 죽을 뻔했습니다. 여기 보이는 농수관을 혼자서 저 끝에 옆에 하우스까지 쫙 폈습니다. 농수관을 구입을 하게 되면 돌돌 말린 형태로 배송이 돼서 오는데, 여기 보이는 화장지를 가지고 설명을 해보자면, 돌돌 말려 있는 농수관을 바깥쪽부터 이렇게 굴려가면서 푸는 방법이 있고, 그 다음에 뉘어놓고 이 안쪽부터 쭉 잡아 뽑아 가면서 펴는 방법이 있습니다. 혼자 하기에는 거의 불가능한 작업이고, 옆에서 도와주는 상황이 가능하다면 훨씬 더 쉽게 이 과정을 끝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 하우스 안에 온도가 한낮에 상당히 높이 올라갑니다. 어느 정도까지 올라가는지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는 날씨가 좀 쌀쌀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른쪽 파란 눈금의 아래쪽을 살펴보면 이것이 최고 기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37도 정도 됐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하우스 안에 그 농수관 타래, 뭐 그렇게 얘기하는 게 맞을 것 같은데, 그 타래를 들여놓고 하우스 안에 높이 올라간 온도를 이용해서 조금 연질화 시킨 다음에 주말쯤 해서 농수관을 펼 생각이었는데, 제가 좀 미련해서 그런지 처음에는 조금만 일을 하려고 계획을 세웠다가 일을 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좀 진도가 많이 나가는 그러한 <laughs> 성격입니다. 그래서 혼자서 이 농수관을 폈습니다. 100m짜리 농수관을 혼자서 폈습니다.
와우.
뭐 처음부터 그렇게 할 생각은 아니었고 살짝 간만 본다는 그런 입장이었다가 어쩌다 보니까 진도가 좀 지나치게 많이 나간 상황이 됐습니다. 이쪽 하우스도 이쪽 측창이 열려 있었는데 좀 내부 온도를 높이려는 목적으로 측창을 닫았습니다. 농사일도 여타 다른 일과 마찬가지로 맨 처음에 일종의 기반 시설을 마련해야 하는데 크게 두 가지가 중요합니다. 우선은 물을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는 그러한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는 전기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환경을 또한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 보시는 분들이 만일에 처음 농장을 세팅하는 입장이라면 본인이 경작하고자 하는 농장의 가장 접근성이 좋은 곳에 물시설과 전기시설을 제일 먼저 갖추는 것이 좋습니다. 그냥 뭐 불편하더라도 좀 버텨보자 하는 생각으로 농장의 한쪽 귀퉁이나 좀 접근성이 어려운 곳에 물시설과 전기시설을 해놓고 그냥 사용을 하다 보면 상당히 그 부분이 힘들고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농장을 세팅할 때, 처음에 세팅할 때 가장 먼저 전기와 물시설을 반드시 농장 한가운데가 아니라 할지라도 가장 접근성이 좋은 곳에 설치를 해 놓는 것이 농장을 만드는 데 있어서 가장 첫 번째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하우스 시설이 없는 경우에는 지금보다 좀 낮 기온이 올라간 시점에서 농수관을 펴는 것이 좋습니다만은, 저는 올해 농사를 하기 전에 맨 먼저 물시설을 마무리하려고 비교적 하우스 안에 온도가 높은 시간을 이용해서 이렇게 농수관을 길게 늘어뜨려서 펼쳐놨습니다. 더군다나 하우스 측창을 닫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거의 온도가 30도를 상회하는 상황에서 이 일을 하다가 정말 죽을 고생을 다 했습니다. 주유소에 가서 이렇게 플라스틱 통에다가 휘발유를 사다가 저는 이와 같은 유리병에 나눠 담는 일을 합니다. 왜 그러느냐 하면 이 플라스틱 통이라는 것이 휘발유와 같은 석유계 제품이라서 오랫동안 플라스틱 통에다가 휘발유를 넣어 놓게 되면 이 플라스틱이 조금씩 조금씩 녹아서 휘발유랑 섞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 연료를 넣고 사용하는 농기계의 연료통을 통해서 점화계통을 거치면서 장기간 축적이 되게 되면 반드시 트러블을 일으키게 됩니다. 조금만 부주의를 하게 되면 다음 시즌에 제때 제가 필요한 순간에 제가 필요한 작업을 수행할 수 없기 때문에 항상 각별하게 관리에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유리병에다가 보관을 하게 되면 농기계의 연료계통 또는 점화계통에 악영향을 미치는 일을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휘발유를 사다가 사용을 할 때 오른쪽에 보이는 것처럼 1리터씩 이렇게 소분을 해서 보관을 합니다. 오늘의 간식!
와우!
저희 농장에 밥 먹으러 오는 고양이들 중에서 유난히 라면을 좋아하는 아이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저와의 인연이 다했는지 오랫동안 보이지를 않습니다. 2020년 3월 23일,
2020년. 이거는 2020년 9.
9월 11일, 8월 10일. 새들 먹으라고 농장 근처에 이렇게 뿌려줬습니다. 농담TV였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